다시 한번 수요기도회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떤 소리보다 큰 침묵의 스피커, 어떤 소리보다도 큰 침묵의 스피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말에 대한 이야기가 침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침묵함으로 말씀을 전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잠시 침묵함으로 설교를 해드릴 테니까요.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동안의 침묵도 좀 어색하지 않습니까? 근데요, 무슨 말씀을 전하고자 했는지 잘 들으셨죠? 네, 잘 들으신 분은 이제 집에 가시면 됩니다. 네. 하지만 참 인간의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이 침묵의 언어를 제가 말하고자 했던 바가 있는데요. 이거를 그대로 이해하신 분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인간의 한계죠. 말하지 않으면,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으면 아내한테도 잔소리를 듣는 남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무조건 말을 해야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말로 가득하죠. 누가 더 크게 외치느냐, 누가 더 많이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영향력이 결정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요, 어떤 소리보다도 큰 침묵의 스피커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은 사사 삼갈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삼갈의 이야기가 단 한 절로 끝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사기에는 이 난세의 영웅들이라 할 수 있는 12사사가 나옵니다. 이름만 대면 금세 그 이야기가 떠오르는 사사들이 많이 있죠. 기드온, 드보라, 삼손과 같은 이런 사사를 우리는 대사사 이렇게 말하고요. 하지만 이 대사사 6명 이외에도요, 오늘 말씀의 삼갈, 또 돌라, 야엘과 같은 6명의 또 소사사 이야기도 있습니다. 근데요, 우리가 예언서를 대예언서와 소예언서로 나눌 때, 그러니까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그리고 호세아, 요엘, 아모스 이런 소선지사로 나눌 때 그 기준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기준은 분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같은 선지자가 더 위대하거나 어떻게 보면 더 크고 더 훌륭한 일을 많이 했다라고 해서 대선지자라고 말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저 분량이 많다라는 그런 차이 때문에 대선지자 또는 소선지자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우리가 대사사와 소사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크고 위대한 일을 했기 때문에 대사사가 아니고요, 더 작은 일을 했기 때문에 소사사가 아닙니다. 똑같이 사사인데 분량이 적다 보니 소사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삼갈의 이야기인데 단 한 절에 지나지 않습니다. 근데 삼갈은 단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침묵의 스피커를 통하여서 어떤 소리보다도 크게 삼갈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갈은 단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지만 그의 침묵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는 놀라운 스피커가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삼갈이란 이 침묵의 스피커를 통해서요, 그 어떤 소리보다도 크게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 귀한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본문 말씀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첫 번째 교훈의 말씀은요, 자격 없는 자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데요, 자격 없는 자를 통하여 일하신다, 이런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은 삼갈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삼갈을 아낫의 아들 삼갈, 요 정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학자들은요, 이 아낫을 가나안 여신인 아스다롯의 또 다른 이름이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나안의 두 신 바알과 아스다롯 할 때 그 아스다롯이 바로 아낫, 그런 의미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아낫의 아들 삼갈이라는 말은 최소한 아낫 출신 아니면 아스다롯을 추종하는 자, 그러니까 아주 간단히 말하면 이방인의 아들, 이런 정도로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방인 출신의 이방인의 아들 삼갈을 부르셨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첫 시작입니다. 한마디로 그는요, 사사로 자격이 없는 그런 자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런 자격 없는 자를 불러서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사사기를 여는 첫 사사가 누구입니까? 갈렙의 아들, 그나스의 아들 누구죠? 옷니엘 아닙니까? 근데 이 갈렙과 옷니엘도요, 이 정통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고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민족, 겐 사람 출신이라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갈렙도 옷니엘도 이방인으로 시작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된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갈렙도 또 옷니엘도 자격 없는 그런 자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디 옷니엘 뿐이겠습니까? 사사기에 나오는 대부분의 사사들도 자격 없는 자들이라는 것은 매 한 가지입니다. 옷니엘 이후의 사사이자 오늘 본문에 처음 등장한 삼갈 이전의 에훗이라는 이 사람도요, 왼손 사사였는데, 이 왼손 사사라는 말은요, 어떻게 보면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 그러니까 장애자 에훗이라는 그런 의미도 됩니다. 여사사 드보라는 이 사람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던 이 여인 사사 아니었습니까? 이 기드온, 입다, 삼손 이런 사람들의 자격을 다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자격 없기는 마찬가지라는 거죠. 한마디로 사사기는요, 자격 없는 자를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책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저도 이 자리에 서기에는 사실 자격이 없는 자라는 사실이 또 제 마음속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나이로 보면 또 담임 목사님보다도 많아서 죄송하고, 또 새로운 우리 김 목사님보다도 나이가 더 많아서 또 미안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그렇다고 뭐 업무 능력이 아주 탁월해서 우리 장로님들이 보실 때 또 권사님들이 보실 때 야, 정말 일 잘한다 뭐 이런 소리를 듣기에도 사실 좀 부족한 면들이 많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들이 들고요. 인품으로 따지자면 자식 교육을 제대로 시키지 못해서 늘 성도님들 앞에서 모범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그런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또 자주 보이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해봐도 한참 제가 자격 미달인 사람입니다. 근데 어찌해서 이 자격 없는 자가 이 자리에 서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요? 저의 권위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외형적으로는요, 저의 권위는 총신대 신대원을 나왔어. 그리고 우리 교단에서 시행하는 강도사 고시를 패스하고 목사 안수를 받았다라는 그런 외적인 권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저를 신대원으로 그리고 목사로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이 저의 첫 시작점이다라고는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부르심 때문에 제가 신대원에 가게 되었고 또 목사가 되었고 또 사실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제천이 어디 붙었는지도 알지 못했던 여기 제천에 와서 우리 고암교회에 오기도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장로님, 또 권사님, 집사님, 그리고 여러분의 권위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외적으로는 성도님들의 투표와 또 교회의 임명이기도 하겠지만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다라는 그 같은 기준이 아닐까 싶습니다. 봉사부로 부르고 전도부, 또 방송부, 찬양대, 찬양단, 그리고 교사로까지 부르시는 그 모든 섬김의 그 부르심의 핵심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거죠. 참으로 힘든 그런 일들인데 우리가 왜 이런 고생을 자초하면서, 어떻게 보면 주말에 놀러 가지도 못하면서, 그리고 쉬는 날 제대로 쉬지도 못하면서, 오늘 같은 날 좀 집에서 편안하게 TV 리모컨 누르면서 좀 쉬면 좋은데 왜 고생을 자초하시면서 이 자리에 나왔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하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부르셔서 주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충성되게 하심은 우리 하나님께서 뭔가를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이렇게 자격 없는 삼갈도, 그리고 저도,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도 뭔가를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격 없는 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침묵의 스피커를 통하여서, 고장난 스피커 같은데 거기서 엄청난 소리가 들린다는 거죠. 그 침묵의 스피커, 그 고장난 스피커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뭔가를 말씀하시고자 하신다는 건데요. 이 뭔가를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것을 우리가 오늘도 감사와 감격함으로, 내가 고장났지만 우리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도 말씀을 또 그 사랑을 외치고 싶어 하시는구나 라는 놀라운 사실을 알고 오늘도 감사와 감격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두 번째 교훈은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뭔가를 뭘 말씀하시려고 하시는 건가 라는 그런 관점인데요. 오늘 두 번째 교훈은요, 평범한 일상의 도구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평범한 일상의 도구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다시 보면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인 자손의 아들 삼갈, 그러니까 자격 없는 자를 부르신 그 하나님도 참으로 놀라운 일이지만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무기, 사실은 뭐 무기라고 할 수도 없죠. 그 도구를 보면 놀랍기 더욱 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갈이 사용한 무기는 정식 무기인 칼이나 또 창이 아니고요, 단지 소모는 막대기였습니다. 이 소모는 막대기로 철기 문화를 사용했던 블레셋 사람들 600명을 죽였으니까요, 참으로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이 전쟁용 무기가 아니라 일상의 생활 도구로 싸워서 승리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 소모는 막대기라는 이 말에서요, 이 막대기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이제 이게 말마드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는요, 이 가르친다라는 뜻의 라마드의 명사형입니다. 그러니까 이 라마드라고 하는 것에 마나 미음을 붙이면 이게 히브리어가 이제 명사형이 되는데요. 라마드에 미음이나 마를 붙여서 말마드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라마드가 가르친다라는 뜻이 되니까 이 말마드는 가르치는 것 이런 정도의 뜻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막대기가 되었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사용하는 이 가느다란 그 막대기 있지 않습니까? 칠판을 가르칠 때 이건 이제 우리가 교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소모는 막대기니까 이것보다는 좀 더 큰 그런 막대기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소모는 막대기로 삼갈을 통해서 가르치다, 라마드, 무엇을 가르치고 싶었던 걸까요? 이 본문의 내용으로 보면 너무나 쉽죠? 하나님은 소모는 막대기 하나라도 철제 무기를 사용했던 블레셋 사람들 600명을 무찌를 수 있다, 죽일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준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실 일이 없는 분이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능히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는데 그 어떤 것으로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근데요, 사실 사사기를 보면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 삼손이 사용한 무기는 무엇이었습니까? 나귀 턱뼈 하나, 그리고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였죠. 기드온이 사용했던 무기는 무엇이었습니까? 횃불과 항아리. 이것은 뭐 무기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 횃불과 항아리가 함께 있다가 갑자기 횃불이 항아리가 깨어지고 그때 횃불이 드러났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 가운데 미디안 사람 13만 5천 명이 혼란에 빠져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그런 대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사실 이런 것들은 무기라고 할 수도 없죠. 이런 말도 안 되는 무기들, 소모는 막대기, 나귀 턱뼈 하나, 그리고 횃불과 항아리라는 이런 일상의 생활 도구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그 작은 것 하나 가지고도 우리 하나님은 충분히 말씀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이냐 하면 내가 싸운다, 내가 이긴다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소모는 막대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싸운다, 내가 이긴다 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원리를 잘 보여주는 두 말씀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 거인 장수를 무찔렀던 골리앗을 이겼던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골리앗 앞에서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다윗이 그렇게 쫄지 아니하고 담대히 나갈 수 있었던 것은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싸운다, 하나님이 이긴다라는 것을 다윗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이야기는요, 모세의 손에 들렸던 그 지팡이였습니다. 모세가 출애굽에서 사용했던 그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였습니까? 미디안 광야에서 목자로 일할 때 사용했던 너무나도 평범했던 그 지팡이였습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특별한 지팡이가 아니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 권사님들이 혹은 우리 어르신들이 들고 다니는 그 지팡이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지팡이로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모세의 손에 들렸을 때는 그저 한 목자의 지팡이에 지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들렸을 때는 그 지팡이가 애굽에 내려진 10가지 재앙을 부르는 지팡이가 되었고, 또 홍해를 가르는 지팡이가 되었고, 또 광야에서 물을 쏟아내는 반석을 치는 그런 지팡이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모세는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모세도 자신이 자격 없는 침묵의 스피커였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이렇게 선포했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어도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그 작은 지팡이 하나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그 작은 것 하나를 통하여서도 우리 하나님은 싸우시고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손에 있는 작은 것 하나로 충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격 없는 우리를 사용하시되 우리의 일상의 생활 도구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삼갈, 다윗, 모세에게 물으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묻고 있습니다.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삼갈의 소모는 막대기를 통해서, 다윗의 그 물맷돌을 통해서, 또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마디를 가르쳐 주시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한마디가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하지만 특별히 우리의 손에 들고 있는 이것, 우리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 강력한 하늘의 무기가 됨을 잊지 아니하고 나아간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손에 있는 그것이 주님의 손에 있으면 그것이 구원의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손에 들리기만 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사실이요. 삼갈은 무기를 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붙잡힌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처음부터 전쟁에 능한 그런 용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손에 들린 자였습니다. 심지어 모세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조차도 저는 할 수 없습니다라는 핑계를 몇 번이나 핑계를 대었던 그런 연약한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침묵의 스피커요, 여러분은 고장난 스피커처럼 보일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스피커를 통하여서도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어떤 소리보다도 더 강력한 스피커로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것입니다. 주일 오전 예배 시간에 우리가 다바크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얼마나 많이 받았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연합될 때에 우리의 손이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다바크 될 때, 그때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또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고 또 하나님 앞에 사용되는 그런 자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마지막 교훈인데요. 그것은 순종의 침묵을 통하여 가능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순종의 침묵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까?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은 삼갈의 그 침묵의 순종을 통하여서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짧게 봤던 말씀처럼 삼갈은요, 긴 준비 과정이나 혹은 지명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그런 이야기조차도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를 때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큰 용사여 라고 불렀지만 기드온은 표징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못하며 이런저런 표징들을 구하며 머뭇거리지 않았습니까? 입다는요, 기생의 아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함으로 그가 큰 승리를 거두기도 했었습니다. 삼손은요, 나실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자신의 눈에 보기 좋을 대로 행했던 그런 자였습니다. 하지만 삼갈은요, 부르심의 어떤 이야기도 생략되어 있습니다. 사사기의 저자는 삼갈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저 순종했다라는 것 이외에, 그것도 순종했다라는 말이 아니고요, 순종하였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그 말 가운데 모든 이야기들이 다 생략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요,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들에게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첫째는 네, 가겠습니다 하고서는 가지 않고, 둘째는 실소이다 하고서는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라고 예수님이 물었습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이죠? 당연히 네, 둘째가 되겠죠. 이 말씀의 키워드는 물론 회개와 뉘우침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는 또 순종이라는 단어가 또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교훈이지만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순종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순종하지 않는 것은 결국은 믿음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요. 이런저런 핑계를 댈 수 있지만 결국에는 순종하는 것은 그 사람이 믿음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믿음은 순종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의 기분이 때로는 상하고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싫은 마음들이 여기 목까지 올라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이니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 혼자서 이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부르시고 또 우리를 파트너 삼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 일꾼과 파트너가 누구인가 하면 믿음의 사람입니다. 결국 믿음은 순종이라 하였으니까요, 순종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신다라고 우리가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마태복음 21장의 두 아들 비유는 누구에게 주신 말씀인가 하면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비유로 말하면요, 가겠다라고 하고서는 결국 가지 않은 순종의 자들이 너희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이유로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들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요, 하나님은 당시에도 첫째 아들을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첫째 아들이 여러 명 많이 있었겠죠. 하나님은 세리와 창녀와 같은 둘째 아들인 이방인의 아들 삼가를 통하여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가 귀히 쓰임 받는 그런 자입니까? 첫째 아들과 같이 금수저와 같은 그런 자입니까? 많이 배우고 돈 많고 세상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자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결코 이런 자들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분들 중에서요, 우리 중에서 누가 세상적으로 볼 때 나 이런 사람이다 라고 자랑할 자들이 사실 누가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둘째 아들과 같은 이방인 아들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 자신을 봐도 그렇고요, 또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보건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고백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요, 우리 하나님이 많이 배우고 또 많음을 묻지 아니하시고 단지 한 가지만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믿음의 사람이냐? 너는 순종의 사람이냐? 우리 하나님의 그 물으심에 우리가 주님, 제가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겸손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은 말보다 소리가 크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삼갈은 침묵의 스피커, 고장난 그 스피커를 통하여서도 순종의 나아감으로 순종의 스피커를 통하여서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라고 어떤 소리보다도 삼갈은 크게 말하고 있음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순종의 스피커, 그 모든 스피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은요, 이방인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할 자격 없는 자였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도 또 자격 없는 저를 통하여서도 그리고 자격 없다고 생각하는 여러분을 통하여서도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시되 우리 하나님은 삼갈이 사용했던 손에 들려있던 그 소모는 막대기 하나를 사용하셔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그 평범한 생활 도구 하나를 통하여서 하나님 되심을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삼손의 손에 들렸던 그 나귀 턱뼈 하나, 또 기드온의 손에 들렸던 그 횃불과 항아리, 다윗의 손에 들렸던 물맷돌, 모세의 손에 들렸던 그 지팡이들은 모두 일상의 생활의 도구였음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그 일상의 생활 도구들을 통하여서 내가 싸운다, 내가 이긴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또 하나님이 이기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날마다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요, 순종의 사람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비록 자격 없고 내 손에 들려있는 것이 일상의 생활 도구라 하더라도 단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하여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고백하지만 그 믿음은 날마다 순종을 통하여 증명됨을 잊지 마십시오. 사실 이 삼갈의 이야기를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보면요, 그가 외향적이면서 아주 적극적인 그런 성격의 소유자가 아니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상상이 충분히 됩니다. 내성적이면서 아주 조용했던, 우리와 같이 너무나도 평범했던 한 사람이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침묵은 세상을 울린 놀라운 스피커가 되었습니다. 그의 막대기는 너무나도 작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들렸을 때에 세상을 바꾸는 놀라운 도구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삼갈처럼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만 한다면 어떤 소리보다도 더 큰 침묵의 스피커가 될 수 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날마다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저의 순종의 제사를 오늘도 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날마다 주님께 고백하는 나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